KF-21 스텔스 공개. 발사속도 50만 km per second 레이저 무기로 무장한 KF-21. 극심한 혼란이 미국을 뒤덮고 있습니다. 보잉, 한국과 협력하고 싶다 발표. 북한 핵미사일 위협에 맞설 킬 체인의 핵심으로 꼽히는 공군 타우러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 2017년 이후 실사격을 한 번도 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다. 실탄 사격 훈련을 통해 유사시 북한 내륙 표적을 타격할 때 필요한 부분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한데 공군이 이를 소홀히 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는 대목이다. 10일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강대식 의원이 공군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공군 F-15K 전투기에 탑재하는 타우러스 미사일은 북핵 위기가 고조되던 2017년에 한 발을 쐈다. 이후 지난 8월까지 실탄 사격이 이뤄지지 않았다. 타우러스 미사일이 2016년에 처음 실전 배치된 이래 260여 발이 도입됐지만 실탄 사격은 한 발뿐이었던 셈이다. 지난 2005년 F-15K 도입과 함께 공군에 들어온 미국산 슬램 ER 공대지 미사일은 2017년 한 발, 2022년 두 발, 올해 한 발을 발사했다. 이스라엘과 미국이 공동으로 만든 파바이 공대지 미사일은 2017년부터 지난 8월까지 13발을 쐈다. 슬램 ER은 타우러스보다 사거리가 훨씬 짧고 관통력도 낮아 위력이 제한적이다. 파바이는 탑재 항공기인 F4가 올해 퇴역한 상태다. 북한 핵미사일 위협에 맞선 공군의 장거리 전략 타격력은 타우러스가 전담하다시피 하는 상황에서 타우러스의 실전 운용 능력 향상은 대북 억제력과 직결된다. 시뮬레이터 훈련을 한다고 해도 실제 비행을 거쳐 표적에 미사일을 쏘는 것을 그대로 재현하기는 어렵다는 평가다. 일각에선 타우러스 미사일의 발당 가격이 20억 원이 넘어 비용 부담이 있다는 지적도 있지만 가격이 부담스러워도 실사격을 적극적으로 실시해야 전투력을 유지 발전시킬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독일 타우러스 시스템스사에서 제작한 타우러스 미사일은 500km를 날아가 지상 목표물을 정확하게 파괴하는 정밀유도무기다. 철근 콘크리트도 6m 이상을 관통하는 능력이 있어 북한 지하시설 타격에 적합하다는 평가다. 대전 상공에서도 평양을 공격할 수 있을 정도로 적 방공망의 사거리를 벗어난 후방 지역에서 미사일을 발사. 적의 주요 전략 목표를 정밀 타격한다. 서울 인근에서 발사하면 15분 안에 북한 전역의 주요 시설을 타격할 수 있다. 한편 2017에서 2023년 공군의 유도무기 실사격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해 실패한 사례도 13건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공군 주력 전투기 KF-16은 2017년 2월 27일 AGM-65D 매버릭 공대지 미사일을 발사했으나 표적 오른쪽으로 선회했다. 2021년 10월 14일에 도 발사 직후 시계 방향으로 회전, 실사격에 실패했다. 지난해 21일에는 AIM-120B 암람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발사 5에서 6초 뒤 폭발했다. 국산 FA-50 경공격기도 2021년 8월 26일 AIM-9P 사이드와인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발사 직후 급선회했으며 2022년 9월 8일엔 한국형 정밀유도 폭탄을 투하했으나 급선회했다. 2. 유엔사 회원국과 함께 기뢰전 훈련. 해군은 지난 17일부터 25일까지 유엔군사령부 회원국 등과 다국 간 기뢰전 훈련을 펼치고 있다. 진해만과 거제도 동남방 해역 일대에서 진행 중인 이번 훈련은 한반도 기뢰전 환경을 이해하고 다국 간 기뢰 작전 수행 절차와 상호 운용성을 향상하기 위해 마련됐다. 훈련에는 우리 해군 기뢰부설함 남포함 원산함, 기뢰탐색 소해함 남해함 등 함정 12척과 폭발물 처리 3개 팀이 참가했다. 미 해군에선 기뢰소해함 패트리어트함과 항공기, 원정기뢰대항팀을, 캐나다, 호주, 필리핀 해군은 폭발물 처리팀, 무인잠수정 운용팀 등을 파견했다. 영국, 이탈리아, 네덜란드 등 해군 관계관도 이번 훈련에 참가했다. 14개 참가국은 훈련 기간 기뢰 적재훈련, 수상 기뢰 부설훈련, 기뢰 탐색훈련, 유무인 복합 기뢰 대항훈련, 기계식 소해구 운용훈련 등을 전개하며 한반도 유사시 주요 항만 및 해상교통로를 보호할 기뢰전 수행 능력을 배양했다. 특히 해군은 이번 훈련에서 다국적군 참모단을 최초로 운영하며 다국적 해군과 기뢰전 작전 수행에 필요한 지휘통제 능력을 향상했다. 3. 북한군 먹잇감 될 것, 대러 중대 제재 예고. 미국은 북한군이 우크라이나와 전쟁을 벌일 경우 정당한 먹잇감, 그러니까 공격 대상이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또 러시아를 향해서는 북한과 협력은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며 강력한 제재를 예고했습니다. 미국 반응은 워싱턴에서 남승모 특파원이 전하겠습니다. 미 백악관은 북한이 이달 초에서 중순 사이 최소 3,000명의 병력을 러시아 동부로 이동시켰다고 확인했습니다. 배를 이용해 북한 원산에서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로 보냈다며 이동 경로와 방법도 공개했습니다. 현재 기본 전투와 현지 적응 훈련 중인 걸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한군이 훈련을 마친 뒤 러시아 서부로 이동해 우크라이나군과 교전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어디에 배치돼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는 아직 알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참전 시 북한군 사상자가 날 가능성은 절대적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한 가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북한군이 우크라이나와 싸우기 위해 배치된다면 그들은 정당한 먹잇감, 정당한 공격 대상이 될 거란 것입니다. 북한이 파병 대가로 무엇을 얻을진 모른다면서 우크라이나 전쟁뿐 아니라 인도 태평양 지역에 미칠 영향을 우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무기와 병력 등 북러 협력은 명백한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며 중대 제재를 예고했습니다. 항공기 소재인 티타늄과 배기가스 감축 촉매제인 팔라듐 등 러시아산 광물 제재를 검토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백악관은 파병 확인이 미국의 정보 보안 수위를 낮춰 공개한 거라고 밝혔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오늘 발표 내용은 우리가 보고 있는 미국의 자체 정보를 하향 조정한 것입니다. 자체 정보 파악과 기밀 해제가 늦어지면서 한국 등 관련국보다 발표가 늦어졌다는 설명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선 10여일 앞으로 다가온 미 대선을 의식해 최대한 신중하게 대응했을 거란 관측도 내놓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사실상 국제전으로 번질 경우 여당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4. 미일 대만 유사시 염두 합동훈련 실시, 올해 최대 4만 5천 명 참여. 미국과 일본이 대만 유사시를 염두에 둔 연내 합동훈련을 실시하고 있다. 총 4만 5천 명이 참여하는 연간 최대 훈련이다. 24일 니혼게이자이 신문, 니케이, 요미우리 신문 등에 따르면 미군과 일본 자위대는 전날부터 일본 주변 기지 등에서 연내 합동훈련 킨소드를 시작했다. 내달 1일까지 실시한다. 미군에서는 인도태평양군, 주일미군 등 약 1만 2천 명과 군함 10척, 항공기 120기가 참가했다. 자위대에서는 3만 3천 명과 함정 30척, 항공기 250기 등이 참여했다. 미일은 대만 유사시 등을 염두에 두고 처음으로 난세이 제도에서의 주민 대피를 상정한 훈련. 전선에서 희생자를 오키나와, 충신, 본섬, 혼슈, 본주까지 이송하는 훈련 등에 나선다. 미일은 부대 간 지휘통제 협력 향상을 추진하고 있다. 평소부터 유사시를 염두에 두고 즉시 대응이 가능한 태세를 갖춘다. 미군과 자위대의 합동훈련은 1985년부터 시작돼 보통 매년 열렸다.
특히 올해 연습의 특징은 대만 유사가 현실이 됐을 경우 우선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난세이 제도에서 피난 훈련, 부상자 운송훈련 등에 나서는 점이라고 니케이는 전했다. 아울러 오키나와현 요나구니지마에서 미군과 육상자위대의 수송기 오스프리로 섬 밖으로의 피난 훈련에도 나선다. 자위대의 오스프리가 오키나와 본섬 요나구니지마에서 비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요나구니지마는 대만에서 약 110km 떨어진 곳으로 일본의 최서단이며 대만 유사시 최전선이 될 곳으로 우려되고 있다. 자위관을 포함해 1,700여 명이 거주하고 있다. 또한 자위관이 전투에서 부상했을 경우를 상정해 이송하는 훈련도 한다. 오키나와현 이시가키지마 등에서 나하시에 있는 의료 거점으로 이송하거나 보다 고도의 치료가 필요할 경우 사이타마현 이루마에 있는 자위대 병원으로 옮긴다. 섬 탈환을 상정한 훈련도 실시한다. 가고시마현 도쿠노시마에서의 부대 강화, 해상에서의 상륙작전 등을 계획하고 있다. 미사일 방위 훈련, 우주 사이버 전자파 훈련도 실시한다. 자위대의 요시다 요시히데 통합막료장, 한국합동참모의장 격은 지난 22일 스티븐 켈러 미 태평양함대사령관과 공동 기자회견에서 우리나라 주변에서 우크라이나, 중동과 같은 심각한 사태가 일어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며 미일 억지력을 강화할 방침을 강조했다.